할렐루야, 샬롬. 네, 십칠 일 아침입니다. 월요일 또 한 주간 시작되고 있지요. 네, 힘을 냅시다. 부활의 주님이 함께 하십니다. 네, 네, 오늘 이번 주간 외울 말씀이죠. 요한일서 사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의 안에 거하시니라. 아멘. 사랑, 사랑할 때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고 우리도 하나님 안에 거합니다. 하나님과 하나가 될 수 있는 거죠. 하나님과 하나가 되는 것, 말로 하나 되는 게 아니죠. 사랑할 때, 사랑할 때 하나님 안에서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한 주간 사랑하는 우리들의 모습이 될 수 있길 원합니다. 사랑하는 가정, 사랑 충만한 우리 교회 공동체, 네, 사랑하는 마음으로 우리 형제를 위하여 오늘 중보기도 했으면 좋겠습니다. 민수기 십사 장입니다. 민수기 십사 장 이십육 절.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를 원망하는 이 악한 회중에게 내가 어느 때까지 참으랴. 이스라엘 자손이 나를 향하여 원망하는 바 그 원망하는 말을 내가, 내가 들었노라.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너희 시체가 이 광야에 엎드러질 것이라. 너희 중에서 이십 세 이상으로서 계수된 자 곧 나를 원망한 자 전부가 여분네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내가 맹세하여 너희에게 살게 하리라 한 땅에 결단코 들어가지 못하리라. 너희가 사로잡히겠다고 말하던 너희의 유아들은 내가 인도하여 드리리니 그들은 너희가 싫어하는 땅을 보려니와 너희의 시체는 이 광야에 엎드러질 것이요 너희의 자녀들은 너희 반역한 죄를 지고 너희의 시체가 광야에서 소멸되기까지 사십 년을 광야에서 방황하는 자가 되리라. 너희는 그 땅을 정탐한 날 수인 사십 일의 하루를 일 년으로 쳐서 그 사십 년간 너희의 죄악을 담당할지니 너희는 그제서야 내가 싫어하면 어떻게 되는지를 알리라 하셨다 하라. 아멘. 분명히 하나님께서 축복의 땅으로 약속한 가나안 주기로 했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걸, 이 말씀을, 이 약속을 믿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열두 명의 정탐꾼 가서 그 참, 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었죠. 큰 과실. 그러나 그곳 상황, 사람들 또한 만만치 않게 컸고요. 그리고 또한, 어, 성벽이 높고 크고 또 험준한 산지형이었습니다.
어, 우리는 메뚜기 같다라고 하면서 이 부정적인, 믿음이 없는 부정적인 표현으로 인해서 결국에는 그 정탐꾼 열 명의 원망이 온 이스라엘이 원망하게 됐습니다. 하나님을 원망하게 된 거죠. 참 믿음은 세우기는 힘든데요. 믿음을 무너뜨리는 건 너무 쉬워요. 이 원망이라는 이 한마디가 결국에는 뭐예요? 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무너뜨립니다. 하나님의 그 약속의 말씀을 믿지 못하는 거죠. 이 뻔히 기적이 보이는데도요. 그렇죠? 하나님께서 기적을 베풀어서 이렇게 살아계심을 보여주는데도 그 눈에 보이는, 그 눈에 보이는 몇 가지 이 그런 어려움들이 이 애굽 바로도 이, 이, 이겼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 눈에 보이는 것 이거 보고요, 녹록지 않아요. 상황이 어려워요. 쉬운 게 아니에요. 상황이 어려운 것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믿음으로 나아가야 되는데 여기서 원망할 때, 원망할 때 그 원망이 또 원망을 낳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약속을 믿지 못하고 순종하지 못하는 이런 안타까움. 참. 그래서 어, 나를 원망하는 이 악한 회중에게, 또 원망이란 말이 많이 나와요. 하나님이 참 이게 마음이 이, 이 싫었던 것입니다. 앞에 십일 절 보면요. 이 백성이 나를 멸시. 우리가 이렇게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거는요, 다시 생각하세요. 내가 믿음이 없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그걸 넘어서 하나님을 멸시하는 것으로 봐야 됩니다. 하나님의 능력의 하나님은 우리에게 축복을 주시기로 약속했는데 우리가 어, 믿지 않고 순종하지 않는 것은요, 하나님을 멸시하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 없다라고 내가 나를 살짝 어, 그 우리 믿음에 대한 어떤 표현 어감을 좀 어, 실감나게 정확하게 표현한다 그러면요, 하나님 멸시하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 멸시하지, 멸시하지 맙시다. 내가 오늘날 삶 속에서 믿음 없이 살아가는 부분이 있지요. 하나님 멸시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고, 그렇죠? 우리를 영원토록 사랑하신 하나님이세요. 근데 우리가 멸시, 내가 멸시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너무 기분이 상하신 것입니다. 참, 어, 우리가 에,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요, 믿음의 반응을 꼭 했으면 좋겠습니다. 나도 삶의 모습 속에서 믿음으로 반응하는 오늘의 모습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믿음으로 반응합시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제 이들을요, 이 내 백성이 아니라 이 원망하는 이 악한 회중이라고 했어요. 이 악한 회중. 얼마나 하나님이 진노하고 있는지를 볼 수가 있는 거죠.
어, 그래서 이십구 절 너희 시체가 이 광야에서 엎드러질 것이라. 못 들어가고 너희가 이 광야에서 죽어 심판당할 것이다. 그리고 또 하나는, 또 하나는 어, 결단코 들어가지 못하리라. 여호수아 갈렙만 빼고는 너희들은 결단코 들어가지 못하리라 심판을 내린 것입니다. 어, 이십 세 이상 계수된 자. 그러나 이십 세 이하의 사람들은 들어가는 이 은혜를 또 입게 되는 것입니다. 그 삼십일 절 너희가 사로잡히겠다고 말하던 너희의 유아들은 내가 인도하여 드리리니 그들은 너희가 싫어하던 땅을 보려니와. 참 어, 출애굽하고 그리고 이 홍해를 건널 때 아이들 있죠, 그렇죠? 유아들 빽빽대면서 걷지도 못하고 힘들어하는 그 유아들, 빨리 가야 되는데 얘네들은 참 말 안 듣고 힘들어 죽겠다고 부모로 어떤 짐덩이와 같은 그런 이들의 모습이었는데 도리어 이 유아들은 너희가 뭐라 그랬죠? 사로잡히겠다. 얘들 때문에 사로잡히겠다. 얘들은 사로잡히겠다라고 말하던 이 유아들은 도리어 인도받고 축복받을 거지만 너희들은 내가 축복의 땅으로 선물한 이 가나안 땅에도 못 들어가고 너희들이 싫어하던 그 땅, 응? 못 들어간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는요, 어, 인간의 능력으로 이 땅을 살아가는 건 아닙니다. 도리어 인간의 능력이 방해가 돼요. 정확하고 객관적으로 우리들의 지식을 총동원해서 봤더니 가나안 땅이 만만한 땅은 아니에요. 어려움들이 많아요. 분석해보니까 가나안이 어려워요. 성이 높아요. 그들은요, 거인이에요. 또 문명도 이스라엘은 청동기대, 얘네들은 철기예요. 문명의 차이가 너무 많이 나는 거예요. 머리로 이성적으로 판단했을 때는 사실이에요, 사실. 그러나 이 믿음이 있어야 되는데 믿음이 없다 보니 도리어 그들의 지식과 이성은 그들이 저주받는, 믿음으로 순종하지 못하게 하는 그런 나쁜 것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도리어요, 유아들, 참 짐덩이라고 생각했던 그 유아들은 축복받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내 이성을 너무 신뢰하면 안 됩니다. 내 눈, 내 판단, 내가 똑똑하고 내가 많이 배웠고 내가 많은 경험이 있고 이거 신뢰하면 안 됩니다. 이게 도리어 믿음으로 반응하는데 걸림돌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들의 이 이성보다는요, 하나님 말씀을, 약속을 소중히 여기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결국 그들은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다 죽습니다. 죽는 거죠. 심판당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자손들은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방황하는, 그 부모들 때문에 방황하는 이런 아픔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너희는 그제서야 내가 싫어하면 어떻게 되는지를 아니라, 그제서야 하나님이 싫어하면 사십 년 동안요 그 속에서 고통의 삶을 살면서 아, 하나님 말씀 순종하지 아니하면 이렇게 되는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순종을 잘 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순종합시다. 그런데 이제 이 말씀을 듣고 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참 어, 너무 난감한 거예요. 그래서 참 보면은요, 삼십구 절 모세가 이 말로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알리며 백성이 크게 슬퍼하여 아침에 일찍 일어나 산 꼭대기로 올라가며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여기 있나이다. 우리가 여호와께서 허락하신 곳으로 올라가리니 우리가 범죄하였음이니이다. 모세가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제 여호와의 명령을 범하느냐? 이 일이 형통하지 못하리라. 도리어요 이들이 회개하고 아침 일찍이 그들이 지금 어, 가나안 땅으로 우리가 들어가겠습니다 라고 지금 막 나서는 거예요. 그러자 모세가 뭐라 그러죠? 어, 너희가 어찌하여 이제 여호와의 명령을 범하느냐? 이 일이 형통하지 못하는 여호와의 명령을 범하고 지금 죄를 짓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말씀은요 시와 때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들 마음을 원하는 거예요. 지금 이들은요 하나님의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하고 그들은 또 거듭하는 부분들이요, 너희들이 광야에서 죽을 것이다, 그 땅을 차지하지 못할 것이다 하는 이 말 때문에, 이 욕심 때문에 또 마음이 또 확 바뀐 거예요. 하나님을 신뢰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이 저주 심판받기 싫어서 그냥 아침 일찍 하나님께 물어보지도 않아요. 어, 이거, 이거 받기 싫으니까 그냥 회개한다 그러면서 아침 일찍 일어나서요, 잘못했습니다 회개한다 그러면 아침 일찍 일어나서 그냥 하나님께 물어보지도 않고 그냥 올라가는 거예요. 가겠습니다, 올라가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 듣는 게 중요한 거죠. 마음이 중요한 거예요. 마음, 마음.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합니까? 하나님 신뢰합니까? 우리 그 마음이에요. 때를 놓치면 안 되는 거예요. 도리어 이들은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아니에요. 뭐죠? 그냥 광야에 죽는 게 싫어요. 심판당하는 게 싫어요. 약속의 땅 못 들어가는 게 싫은 거예요. 그제서야 아는 거죠. 중요한 건 다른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마음 중심으로 사랑하는 겁니다. 우리가 이 마음 가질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마음을 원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원하는 거예요. 마음 중심을 원하는 거예요.
결국에 이제 대패했습니다. 대패했어요. 하나님께 물어봐야 돼요. 하나님 마음을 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현재 진행형의 미래는요, 그 믿음은요, 현재예요, 현재. 우리 때를 놓치지 말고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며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마음 중심으로 사랑하고 마음 중심으로 순종하는, 말씀 듣고 순종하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